빵빠라빵빵. 네, 이천이십사 년 첫 번째 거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가장 첫 번째 손님은 누가 될까요? 미르님, 올해 첫 번째 손님이세요. 올해 빵신의 그 거래 운을, 어, 이번 거래로 한번 예측을 한번 해보자. 우리 친구는 지금 북극여우에, 어, 불곰을 올렸어요. 돼지랑 네온 강아지랑, 아, 돼지 없어. 돼지 없어. 거위, 거위랑 네온 강아지랑 해서, 어, 불곰이랑 거래할래요? 거위, 거위도 날타가 없고 타는 거랑, 아, 네온 강아지가, 하, 다 무능밖에 없네. 네온 강아지가 전부 다 무능이야. <laughs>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네온 강아지가 열 마리가 있는데 열 마리가 전부 다 무능이야. <laughs> 네, 거절, 거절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우리 친구. 어, 시스터님. 네온 딸기 박드, 메가 개미의 메가 유령, 네온 토스티 레드판다, 늑대인간, 뱀드, 플레임 얼룩말, 네온이고요. 오, 야, 이거는 글쎄요, 뭘까? 메가 딸바. 아, 힘들어요. 네, 네, 다음에 만나요. 아, 이천이십사 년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거래 모두 꽉 나왔어. <laughs> 자, 세 번째 손님 만나볼게요. 자, 뚱냥이, 타는 뚱냥이 올렸고요. 네온 어민 있냐고? 잠깐만, 네온 어민이 있긴 있어. 근데 이거는 대신 무능으로 하자. 자, 우리 친구랑 수락하고요. 네, 이천이십사 년 첫 번째 거래, 수락거래에 성공했습니다. 빵빠라빵빵. 어, 모어대님, 모어님 거래 한번 받아볼게요. 보자, 우리 친구는 네온 북극여우에 그 다음에 타는 눈사람 올렸어요. 자, 요걸로 네온 돼지나 네온 북극곰 둘 중에 더 좋은 걸로 할게요. 돼지랑 북극곰. 돼지? 오케이, 돼지로 합시다 그러면. 네, 이렇게 해서 네온 돼지랑 그 다음에 네온 북극여우랑 눈사람 추가로 해서 거래하겠습니다. 이아이엘엘님. 우리 친구는 푸딩 강아지에 진저브레드 산토끼, 그리고 진저브레드 생쥐, 귀여운 전설, 아울로틀. 네, 어쨌든 우리 친구랑 거래하고요. 자, 또 다음 친구 만나볼게요. 도현님. 날타 초박이가 두 마리 들어왔고, 네온 도도새가 세 마리, 다이아 유니콘에 빙하 키친에 네온 북극여우에 일반 북극여우. 제법 그래도 어느 정도 적당히 가치가 있는 펫들로 그냥 쭉 들어오고 있어요. 여러 마리가. 아콘 아니면 앵무. 아, 일단 안 돼요. 네, 안 됩니다. 가치는 뭐 맞을 수도 있을 수도 있는데 너무 많이 쪼개져서 들어왔어. 네, 힘들어요. 어, 이걸로 네온 졌어. 이것도 거절. 네, 거절할게요. <laughs> 뱀드.
브이와이와이에프지와이. 아, 이 친구는, 이 친구랑 거래를 해도 문제인데. 거래하면 내가 닉네임을 적어 놓거든요. 근데 이거, <laughs> 이거 닉네임 적기가 너무 불편할 것 같은데. <laughs> 일단 보자, 우리 친구. 와, 이 친구랑 거래하면, 거래해도 문제인데 닉네임 어떻게 적냐? 브이와이와이와이 에프지와이와이 지와이 비에이치와이 에이치유 제이유 에이치유. 와, 악어가 드림이라고? 악어, 악어라. 악어가 조금 힘들지. 어, 글립토돈이랑 벨루가랑 추가를 했지만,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악어가, 어, 악어가 많이 있구나. 악어가 많이 있는데, 하, 그래도 요거는 안 되는데. 무능도 안 돼. <laughs> 아, 무능도 안 돼. 미안해요. 거절할게요. 무능도 안 돼. 무능이 없어. 그리고 다른 제시 하나만 더 들어볼게요. 초코박트 날타, 초박이 날타. 요거 합시다. 브이와이와이와이
A few moments later.
에이치유. 아, 이 친구 닉네임 진짜 기네. <laughs> 닉네임이 긴 것도 긴 거고 전부 의미 없는, 그러니까 단어가 아니고 그냥 알파벳으로 막 쭉 나와 있는 거라서 적기도 되게 힘들었어. 네, 우리 친구랑 거래하겠습니다. 하하님, 아무 능펫, 시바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어, 스노우볼 펫? 네, 이렇게. 요건 뭐 하하님이 당연히 듣거래겠지. 수락! 네, 눌렀습니다. 윤하님, 거래 받아볼게요. 네온 북극 여우의 오징어, 그 다음에 푸딩 강아지, 그 다음에 흰색 호랑이의 마그마 달팽이, 네온 강아지, 네온 벨루가의 크리스마스 에그 이렇게 들어왔어요. 와, 요거는 또 뭘까? 날타 젖소의 페퍼민트 펭귄. 요건 일단 거절. 거북이? 가치는 뭐 비슷하게 제시한 것 같아요. 네온 북극여우의 오징어면은 거북이나 젖소 가치는 되고요. 근데 페퍼민트 펭귄까지 들어가면은 추가 펫이 좀 약한 것 같아. 아, 자, 일단 네, 거래합시다. 이거는 뭐 듣거래죠. 거북이 입장에서는 듣거래겠지. 아이, 거래 일단 하자. 거래하고. 굉장히 안 내키는 거래입니다, 사실. 소윤님, 진저브레드 산토끼의 수탉, 그 다음에 에그노그 산토끼 네 마리, 은퇴한 에그의 북극 산토끼 세 마리, 에그노그 강아지 요렇게 올렸습니다. 사탕토끼? 사탕토끼랑 거래하겠습니다. 이렇게 거래하면 좋은 거래지. 네, 우리 친구랑 거래할게요. 요거는 네, 좋은 거래 같아요. 디엘에이님, 일 셋 아니면 날타 북극여우, 다이아 유니콘. 아, 요거 좀 힘든데. 아니면 일 셋으로 하자. 그냥 일 셋으로 할게요. 네, 요렇게 이 친구랑 거래하고요. 상강 되냐고? 어, 보자. 일단 네시의 슈거 글라이더. 어, 요거 다 하면 뭐 삼 셋 비슷한 가치일 것 같긴 하다. 상강 가치 비슷하긴 올릴 것 같, 올린 것 같은데, 잠깐만, 내가 상강이 몇 마리가 있을까? 상강이 많이 있진 않을 텐데. 네 마리가 있구나. 아, 요 상강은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 한 삼 셋, 삼 셋 추가 가치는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네, 힘들어요. 어쨌든 요거 두 개 하면 이 셋 되고, 뒤지도 일 셋 가치가 되니까 삼 셋은 되네. 젖소에 추가! 젖소에 추가면, 젖소에 수, 추가면 가능하죠. 추가를 뭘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는데, 한 타물같이 펫으로 추가하면 되려나? 잠깐만. 어, 뭐야? 어? 제가 거절 누른 거 아니죠? 네. <laughs> 자, 볼게요. 다음 거래. 네, 우리 친구. 네, 반갑습니다. 에이에스님은 어떤 거래? 전재산이라고? 날타 유니콘. 전재산. 네온이 갖고 싶다고? 어떤 네온 펫? 요걸로는 좋은 네온은 갖기는 힘든데. 어떤 네온 펫이요? 어, 날타, 날타 유니콘이면은 요거 한 날물가치 정도로 봐야 되려나? 일 셋은 안 되겠지, 이게? 어, 네온 펫. 뭐가 좋을까? 타물, 날물 정도 가치의 네온 펫 뭐가 있을까? 코알라? 요거 일 셋은 될 것 같은데? 네온 피닉스가 드림이라고? 야, 야, <laughs> 진짜. <laughs> 아니, 피닉스랑 유니콘이랑 일 대일인데 지금 <laughs> 네온 피닉스랑 거래하자는 게 말이 돼? 거절할게. <laughs> 거절할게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지금. 됐어, 됐어. 맘 상했어. 거절. <laughs> 채팅만 보자. <laughs> 자, 거절할게요, 우리 친구. 빵빠라빵빵. 자, 다음 거래 받아볼게요. 어, 론펀치님, 라마, 그리고 어, 호두까기 다람쥐 들어왔어요. 네온이네요. 우리 친구, 네, 반갑습니다. 오리를 좋아하는데 아무 오리 많이? 오리가 뭐가 있지? 오리. 플라워, 플라워 해피 아기 오리. 그리고 또 오리가 그냥 해피 아기 오리. 그리고 수오리? 잠깐만, 수오리까지 올리면 또 좀 그런데? <laughs> 가오리? <laughs> 어, 오리 좋아하니까 자, 가오리도. 가오리도 오리예요. 이렇게 거래하면은 내가 득거래할 것 같은데? 오리 조금 더 올려? 뭐야, 바다오리? 아, 바다오리는 바다오리는 모르겠다. 얘는 가치를 모르겠어. 어, 뭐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하고, 어, 수오리를 올려? 수오리를 올리면은 잠깐만, 수오리랑 라마랑 가치가 비슷할 것 같은데? 수오리를 올리고 그러면 오리 하나를 빼? 수오리 올리고 대신 요걸 빼? 아, 이렇게 합시다. 네, 이렇게 합시다. 네. 자, <laughs> 오리를 좋아하는 친구랑 거래하도록 할게요. 아, 우리 친구 뭐 더 추가하네 또. 야, 뭘 추가할까? 기대가 되는데. 호버카. 네, 호버 자동차 올렸습니다. 네, 고마워요. 근데 내가 수오리 주니까 선물 주네?
수오리 안 줬으면 안 줄 거였죠? <laughs> 자, 이렇게 거래하도록 할게요. 네, 우리 친구랑 거래하겠습니다. 빵빠라빵빵. 네, 티티님 반갑고요. 타물에 포메라니안, 그 다음에 물달곰이 들어왔습니다. 이걸로 술로, 술록이면 그래도 나, 날물까지는 받아야 될 텐데, 술록이 만약에 무능이 있으면 또 모르겠는데 무능도 없고, 그리고 술록이 내가 많지가 않다. 오, 힘들어요. 아, 무능이 있었으면 그냥 해도 되는데 무능은 또 없고. 우리 친구는 이걸로 레트로 고글 합시다. 나 고글 많을 거야. 레트로 고글 아홉 개나 있어. 자, 레트로 고글 내 딱 타물 가치로 알고 있어요. 어쨌든 우리 친구랑 거래할게요. 이렇게 해서 에이치에이치디님, 어, 에이치에이치디님은 어떤 거래? 지금 상강에 추가 펫들을 쭉 올렸고, 보통의, 보통은 상강에 추가하면 흰술록인데, 있고, 이걸로 흰술록, 흰술록, 어, 흰술록 가치가, 아, 흰술록 가치가 될 듯 말 듯 될 것 같은데, 이것도 뭔가 약간 좀 그런데? 어, 거의 딱 흰순 가치를 맞춰준 것 같긴 해. 근데 지금 손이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네, 더 많습니다. 네온 스케이트보드 있냐고? 녹색이 있네. 근데 이 친구 아까 파란색이 있었어. 녹색. 네, 이거 합시다. 네, 이거 할게요. 손이라고 이거? 이게 손이에요? 잠깐만. 이게 일 셋 하나 돼? 근데 우리 친구가 그래도 도도새를 또 알아서 또 추가를 해줬어, 우리 친구가. 어, 이거 하자. 이렇게 해서 에이치에이치님과 거래하겠습니다. 오늘 거래는 끝.